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 이중자음. 자, 자음이 두 개가 만나서 새로운 소리를 내는 경우인데요. S와 H가 만나면 우리가 조용히 하세요 할 때 쉬 하는 거 있잖아요. 입술, 입술을 내밀면서 그 느낌으로, 자, 그것과 비슷합니다. 쉬 이렇게요. 자, 첫 번째는요. D, 쉬. 그 다음은 두 개를 합하면 we, 쉬. 그 다음 fi, 쉬. 그 다음은 she, p. 자, e가 두 개 오면 길게 소리 내잖아요. 그래서 she, p. 자, 여기는 아 소리 내면 sha, p. 그 다음 마술을 부리는 e가 있어서 i로 소리 냅니다. 그러면 shy, 은, 얜 소리 안 내죠? 그 다음 a와 r이 만나면 r, 그러면 shark가 되겠네요. 다시 dish, wish, fish, sheep, sheep, shop, shine, shark. 여러 번 연습해 주세요.